그럼 이 바르고 어디 가지? 맞긴 하다.
그거 얼마짜리인 줄 알아요?
십한 오만 원?
열어봐요.
그래? 이야, 좋긴 좋네. 실제 얼만데?
십오만 원보다 비싸요. 맞춰봐.
그럼 이십만 원?
그거보다 비싸요.
이십오만 원?
그거보다 비싸요.
삼십만 원?
그거보다 비싸.
에?
진짜.
야, 요즘 올리브영 가면 좋은 화장품 천진데 멀리 비싼 거로 사. 그럼 오십만 원?
그거보다 비싸요.
오이?
<laughs>
그럼 이 바르고 어디 가지? 중국 가야 되나? 아니, 중국 안 가고 강남 가야 되나?
강남 가야 될 것 같아.
그래. 청담동 갈까? 이 바르고, 이 바르고.
정남동. <laughs> 그래야겠네.
그래. 진짜 실제는 진짜 얼만데?
구십팔만 원.
응?
<laughs>
진짜? 에이, 뻥치고 있네.
진짜야. 이거 더 킹이잖아.
에이,
킹 셀이잖아.
킹셀 왕이든가 말든가 왕비가 더, 더 좋은 거 아니야?
옷이 너무 추리하긴 한데 왕비가 돼보세요.
그래?
어.
나는 심장이 더 가슴이 뛰는 일을 하고 싶은데 뭘 하면 가슴이 뛰고 심장이 뛰는 일을 할 수 있지. 난 다 잘하는데 특출나게 잘하는 게 없어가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세상 밖으로 못 나간다는 거지.